조직스토킹 가해자들, 감정 무뎌지며 인간성 상실. 그 충격적인 이유는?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감정이 무뎌지는가? 조직 스토킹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더 큰 시스템의 일환이라는 점에서 심각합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조직 스토킹을 하는 가해자들의 인간성 상실과 감정 무뎌짐의 이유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역학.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집단 괴롭힘으로 여러 사람이 함께하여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사악한 속삭임과 비웃음, 주변 사람들의 불쾌한 말에 죽어라는 언어적 공격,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조롱이 함께 진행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외국인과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됩니다. 심지어 큰 공원이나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가해자들이 그 많을 수 있다는 사실은 그 규모가 아주 광범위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해자들의 감정 무뎌짐 원인. 가해자의 감정이 무뎌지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사회적 통제의 일환. 조직 스토킹이 잦아지면서 이를 목격하거나 참여하는 사람들이 점차 무감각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2. 조종의 가능성. 이들과 같은 특정 행동을 하도록 조종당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가해자들의 인간성을 상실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3. 상대적 무관심. 일상에서의 폭력이 일상화되며 그로 인해 사람들의 공감 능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물리적, 정신적 고통을 겪게 되며 이는 심각한 장기적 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다음과 같은 심리적 영향을 경험합니다. 불안과 공포. 언제 어디서 공격받을지 모르는 상황은 지속적인 불안감을 야기합니다. 우울증. 반복적인 괴롭힘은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깊은 우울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